자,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이즈렌입니다. 오랜만에 또 가가브 트릴로지 영웅전설 모바일로 인사를 또 드립니다. 제가 아무래도 뭐 분석, 정리, 공략 그런 거를 따로 안 올리는 형태의 유튜버다 보니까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는데, 다름이 아니오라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이다가 뭐 괜찮다, 나쁘지 않다 그런 취지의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뒤로 좀 패치를 통해서 상황이 좀 애매해졌습니다. 뭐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번에 패치가 됐습니다. 예, 패치 내용은 다른 분들이 많이들 해주셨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그런 건 이제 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요번에 기존에 이제 명함과 초월이 좀 된 그런 캐릭터들과의 차별화를 좀 더 두기 위해서 이렇게 초월에 대한 상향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연하게도 고초월일수록 좀 더 메리트를 많이 받는 그런 형태로 변경이 됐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 자, 보시면 이제 뭐 공격형은 이렇고 원거리형은 이렇고 마법형은 이렇고 요런 게 쭉 있는데, 문제는 이런 옵션들을 다 받긴 받아요. 받긴 받는데 아이다 같은, 아이다, 콜로드, 엘레노아 같은 소환형 그런 친구들이 조금 문제가 되는 게, 뭐 콜로드, 엘레노아 그런 애들은 이제 그런 친구들이 이제 주가 아니고 약간 부수적인 그런 느낌인데, 아이다 같은 경우는 이제 인형이 본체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문제인 게, 보시면은 아이다의 스킬 같은 경우는 아이다의 기본 능력치의 140%만큼의 능력치를 가집니다 라고 해서 아이다의 옵션을 바탕으로 페드로가 생성이 되고, 다른 뭐 콜로드 같은 애들도 마찬가지로 콜로드의 기본 능력치의 80%만큼 요런 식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보시면은 기본 능력치는 요렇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봤던 옵션에서 요런 이제 방어형의 바피감, 그리고 공격형의 바피감 플러스 피증 이런 거를 못 받습니다. 예. 요런 걸 쭉 요렇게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상을 했었는데 패치가 이루어져서 다른 분들이 실험해 두신 것도 있고 이제 저도 따로 영상을 찍어서 실험을 해봤어요. 근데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역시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타났거든요. 검색해보시면 이제 커뮤니티든 뭐 카페든, 카페는 있나 모르겠네요. 어쨌든 흔치 않게 찾으실 수 있을 건데, 이런 공격형 딜러들 중에 전체적으로 20%에서 30% 정도 상향이 이루어졌어요. 그 중에서 이제 직관적인 이런 루키어스 이런 친구 같은 경우는 몇 프로였더라?
친한 척하지 말아줄래? 할 일은 할 테니까.
24.3%? 그렇게 이제 실험 데이터가 여러 개 있을 건데 어쨌든 보시면 되겠고, 근데 우리 아이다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일단 아이다의 본체 자체는 강화된 게 맞잖아요. 그래서 아이다 자체는 이걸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향이 된 게 맞기는 한데, 아쉽게도 아까 말했던 대로 아이다 같은 친구들은 소환이 본체예요. 이 소환수들을 본인의 기본 능력치만큼 이렇게 소환한 친구가 아까 봤었던 아이다, 콜로드, 엘레노아 이렇게 있는데 성향이 서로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아이다 같은 경우는 이제 퍼펙트가 거의 본체인 듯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 친구의 능력치가 사실 단데, 근데 아까 봤었던 그런 스탯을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다 같은 경우는 무려 8%, 예. 아까 말했던 대로 제일 직관적인 애가 루키어스죠.
의뢰인가?
루키어스 24% 정도.
내 바람의 법술로 해결해주지.
근데 아이다 무려 8%. 예.
그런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들 상향이 됐고 아이다도 상향이 된 게 맞지만 그 차이가 상당히 크게 벌어져 버렸습니다. 이 아이다가 아무래도 기존의 문제가 뭐냐면은 다른 친구들 뭐 3초 이상이면 쓸 수 있다 그런 거랑 다르게 아이다 같은 경우는 이 풀초 옵션과 무기 풀초 옵션 차이가 거의 다예요. 예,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두 개가 다 이루어져야 쓸 수 있는 친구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영상을 보셨거나 아니면 뭐 원래부터 이제 아이다를 쓸 생각을 갖고 계셨거나 그러신 분들 대부분이 선택권, 그러니까 캐릭 선택권, 뭐 무기 선택권 그런 거를 아이다에 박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리고 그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한가위 패키지에서 있는 선택권, 그런 것도 이제 쓰신 분들이 있고, 그런 분들이 주로 이제 아이다 오너들이거든요. 그런 상태인데 아이다 지금 이런 상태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금 말했던 대로 조금 다른 친구들과 차이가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또 여기서 명확히 해야 되는 게 아이다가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아이다는 원래부터 이제 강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뭐 아까 말했던 대로 풀초, 기본무기 풀돌 그런 게 돼야 그래야 됐었긴 했지만 아이다 이제 원래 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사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아까 말했던 대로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다른 게임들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그러니까 다른 모바일 게임이든 온라인 게임이든 많이 하는 편이라서 이런 케이스가 이제 흔치 않은데, 솔직히 이제 벨페를 흔히 하진 않잖아요. 뭐 끼케야 한 막 3년에 한 번 뭐 그런 느낌이지 흔치 않은데 가끔 이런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좀 그러려니 싶은데, 문제는 이제 아까 말했던 대로 이제 선택권, 저처럼 이제 선택권 다 아이다에 때려박고 패키지 질러가지고 아이다에 투자하고 그러신 분들이 간혹 보면 이제 카페도 있더라고요. 아이다 전재산인데 어떡하냐 그런 분들도 있고, 커뮤니티도 마찬가지고 그런 분들이 조금 꼬을 순 있겠다 그런 생각이 일단 들고, 어쨌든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아까 말했다시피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 아이다 좋다 그런 취지의 영상 올렸기 때문에 선택을 좀 하셔야 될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다시 찍는 거예요. 어쨌든 현재 상황이 그런 상태다 보니까 그 아이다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여러모로 달인의 증거든 랭크 재료든 레벨이든 뭐 초월이든 또는 이제 뭐 그러신 분들 흔치 않겠지만 조각 분해해서 이제 아이다를 선택하시는 그런 분들이든 그 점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애초에 아이다는 아까 말했던 대로 풀초, 무기까지 풀초 그래야 그나마 쓰는 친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를 쓰는 사람이 몇몇 없어서 검색해봐도 몇몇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아이다 전재산인데 어떡하냐 그런 분들이 일부 있는 상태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아이다 오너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제 부각되지 않는 상태예요. 좀 쓰는 사람이 많았으면 이제 당연히 논란이 됐을 내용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쓰는 사람이 몇 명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묻혀있는, 일부 검색해야 나오는 그런 상태거든요. 어쨌든 그런 상태라서 이게 언급이 잘 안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런 영상을 만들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아이다를 지금 만드시고 있으신 그런 분들은 그걸 참고해서 결단을 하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대로 계속 키우실지 아니면은 지금이라도 갈아탈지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그런 상태입니다.